좋았어!
미치겠네.
Ready?
화력면에서 압도적인 상대. 내가 유리한 점은 기동력과 사거리밖에 없다. 그렇다면 회피만이 살 길이다.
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.
좋았어!
첫 탐색전에서 크게 이득을 봤다. 이 이후에는 AP 유리를 바탕으로 딜교만 잘해보자.
오케이.
이제 굉장히 유리해진 상황. 상대에게 무리하게 접근만 하지 말자.
잡았죠?
초반에 거리를 잘 벌려 승리.
이게 나야.
이번엔 상대가 어떻게 나오는지 지켜보고 판단하자. 어떻게든 피해보려고 공중에서 회피 기동 중. stagger를 만들지 못하면 이길 각이 안 보인다. 실수했지만 상대도 나를 놓쳐 다행이다. 상대방이 바로 접근하지 않는 것 같으니 계속 공격하자.
Come on, kill me, I'm here!
상대가 가까우니 공중에서 대응하자.
잡았죠?
손해가 막심한 승리. 오늘의 교훈. 괜히 이겼다고 오버 떨지 말자.